마태복음 6장 3절 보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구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은밀하게 하라 이 말이죠. 네 영광 네가 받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로 이해합니다. 예전교회가 돈 주면 그 사람들은 예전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이 풍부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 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임당한 겁니까? 예수님이 은밀하게 해라 구제, 그거는 밥 주는 거야, 돈 주는 거야, 이렇게 오해하지 않게 하라는 뜻이 담겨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반면에 성경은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는 높은 산에 올라가서 막 외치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전도자는 예수 구원 증거하는 사람이야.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를 증거해서 우리를 구원받게 하는 것이야. 오늘 바울 나옵니다. 얼마나 큰 위기가 왔냐니까 도살할 양과 같은 시험이었다라고 합니다. 지난주 설교는 어떤 내용이었죠? 우리가 시험 올 때 하나님이 묻는 건 한 가지입니다. 너 언약 얼마나 기억하고 있어? 오늘 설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살당할 양과 같이 끌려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브라함 보니까 하나님 역사했어. 만약 그런데 끝까지 안 되면 어떡할 겁니까? 원망할 겁니까? 오늘 바울은 그 상태가 되어진 거예요. 아무도 도와주는 자가 없고 어떤 희망의 빛이 보이지 아니하는데 바울에게 너무나 큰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발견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혹여나 우리가 순교의 길까지 가도 변하지 아니하고 뛰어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교회는 복음 증거하는 것이고 진정한 구제는 예수 복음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예수 복음입니다. 큰 시험, 그러나 더 큰 사랑. 서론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사랑 받았습니까? 한번 판단해 보시죠. 여러분은 예수가 그리스도, 이게 믿어지십니까? 아멘이십니까? 국문학과 나와서 성경 말씀 이해되어져서 예수가 그리스도 하는 게 아닙니다. 너무 뛰어난 지위에 있다 보니까, 왕이다 보니까 예수가 그리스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 누가 할 수 있는 건지 압니까? 인간은 절대 못합니다. 이 고백을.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어떤 인간도 우상 숭배할 뿐이지 절대 예수가 그리스도를 말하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이 고백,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되어진 자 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그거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어요. 이 설교를 듣는 어떤 분도 난 지금 뭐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예수가 그리스도심, 난 이게 믿어집니다. 여러분은 실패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응답받고 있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고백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나는 지금 세계 복음화 속에 함께하는가? 능력 많아서 전도합니까? 말 잘하니까? 여러분 생각과 마음 가운데 세계 복음화라는 단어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함께하는 친구 세계 복음화를 함께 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교회는 세계 복음화를 주장하는 교회입니까? 아무나 이 응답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은 주의 성도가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인생의 가장 귀한 거, 이 두 가지. 이 땅 사는 동안에 내 인생을 가치 있게 하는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 바울 이 사랑 받은 거 얘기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지 어떤 것도 누가 능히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 표현은 그 사랑이 나를 이렇게 붙잡아 주고 계십니다. 세 번째입니다. 나는 지금 교회의 축복을 누리고 있는가? 하나님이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증거하기 위하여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와 성도가 만나게 하셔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는데 내가 여기에 아멘 되어지고 내가 여기에 은혜가 되어지고 내가 이 속에 있습니까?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주일날 이 아침 시간에 우리가 예배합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합니다. 세상에서는 무익한 겁니다. 세상에서는 바보 같은 거예요. 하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교회가, 이 예배가, 이 성도의 마음이 너무나 담겨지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는 증거예요. 이것이. 한 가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는 시험이 올 겁니다. 하지만 그 시험은 여러분을 절대 못 이깁니다. 그 시험은 어느 순간 우리에게 발판과 축복으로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기가 안 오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 만나자마자 뭐가 잘 돼. 문제는 그게 안 되는 때가 왔다는 거예요. 그게 됐다면 초대교회가 왜 순교했겠습니까? 바울 어느 순간 보니까 자기만 내비두고 다 떠나갔어요. 자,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36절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바울 웬만해 가지고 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더욱더 강해진 위기가 오는 겁니다. 막 바울을 죽이려고 결사대가 조직되고 바울 주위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게 되어지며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 위기가 왔어요. 바울 인생에서 죽음 얘기 꽤 많이 했습니다. 생명의 위협까지 오는 위기까지 오는 위협. 혹시 36장과 같은 이런 시험 당하신 예전교 성도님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그 시험에서 발견한 것이 있어요. 천하 모든 사람이 나를 대적하고 반대하고 죽이려고 하고 한 분만큼은 나를 끝까지 사랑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32절입니다. 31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안 믿어요 이것을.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바울이 이걸 딱 생각한 겁니다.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 십자가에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우린 이 큰 사랑을 받아놓고 잘 생각 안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누가 33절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니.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우리의 주 예수가 우리와 함께하니 누가 우리를 정죄하고 누가 우리를 고발하겠느냐? 여기 보면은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표현 나오죠. 31절 하반절 보니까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영적인 의미입니다. 우리의 대적이 있다고 합니다. 창세기 3장 때부터 이 땅에 재앙과 저주를 가져다 준 사단, 마귀, 귀신, 흑암의 역사. 많은 사람들이 이걸 부인합니다. 왜 부인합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데. 두 번째입니다. 33절과 34절. 누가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우리의 모든 재앙과 죄악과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자가 있습니다. 머리 빗고 한겨울 얼음 깨고 목욕해 보십시오. 죄 사해지는지. 죄 없는 누군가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속하는 것만이 죄 사함이라고 하나님 말씀 창세기 3장 15절에 법으로 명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하나님을 떠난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만날 수 있고 다시 붙잡을 수 있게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시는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사단의 문제에서 해결하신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죄에서 해결하신 대제사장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하나님 만나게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주는 그리스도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예수가 그리스도신 증거 중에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죽었다가 부활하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저는 여러분들이 어쩌면 기도하다가 능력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걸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는 그리스도로, 이거 생각하는데 막 뜨거워지고 이거 생각하는데 감사가 되어지고. 세 번째입니다. 성도를 위해 간구하시는 중보자. 34절 보니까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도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는 자시니라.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다 베푸시고 예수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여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능력 가운데 죽음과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를 확증하시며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한. 세 번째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깊이 누리면 어떤 변화가 옵니까? 첫째, 의사 선생님들이 설명하셨습니다. 암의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문제는 뭐냐? 내가 벗어나지지가 않아. 그게 벗어나지면 왜 정신병원에 저럴 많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과 내가 그 사랑 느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시험에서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아요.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이거 언제 언제 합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올 때. 두 번째입니다. 더 나아가서 시험에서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뭡니까? 이거 시험 너무 부족해. 하나님, 시험이 이게 뭡니까? 더 크게 주옵소서. 넉넉히 이기느니라. 세 번째입니다. 시험에서 더욱 확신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임마누엘, 하나님의 세계복음화, 이 모든 게 더 분명해지게 돼요. 이 뭐랍니까? 39절 높음이나 기쁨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사실 제가 지금 얘기한 다 주시고 사랑하신 하나님, 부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도를 위해 간구하는 중보자, 이게 여러분이 예수 만나는 순간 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 이거 회복합시다. 결론입니다. 시험에 승리하면 첫 번째, 그 시험이 여러분에게 메시지가 되어집니다. 모든 믿음의 일꾼들에게는 모든 시험이 다 메시지였어요. 하나님의 전도문의 메시지였어요. 두 번째입니다. 그 시험이 달란트가 되어집니다. 내게 은혜가 되어져서 내가 그걸 가지고 사용해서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 증거하고 나갈 수 있고 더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나의 달란트가 되어져요. 세 번째입니다. 그 시험이 축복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마음에 담을 수 있는 이런 축복. 큰 시험이 있습니까? 이미 여러분이 받은 더 큰 사랑, 은혜 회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